오래전부터 맛없는 커피의 대명사였던 프랑스 커피. 이제 그 프랑스의 커피가 파리를 중심으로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중이다. 이제는 더 이상 프랑스 커피는 맛없는 커피가 아니다. 심지어 그 맛을 넘어서 문화 그리고 유행의 중심에 프랑스 커피와 카페들이 서 있다. 여기 카페 라비아파리의 바리스타와 함께 그가 사랑했던 파리의 카페들을 둘러보도록 하자. 전 세계를 휩쓴 제삼의 커피 혁명. 생산국뿐만이 아닌 농장과 산지에 따라 달라지는 풍미와 생산 과정의 스토리텔링을 즐기는 문화 변혁.
And they dry them straight away. Um, so there's no
그 선두에는 여기 파리의 카페오테크가 있다. 파리의 이십일 세기 커피 혁명의 중심지 카페오테크. 이제 더 이상 프랑스 커피를 맛없다고 말할 수 없게 만든 카페이자 내가 처음으로 커피를 배운 곳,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바리스타로 일한 곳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 카페를 운영하면서 꾸준히 프랑스 커피 사회와 교류하게 만든 곳이기도 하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야유. 감사합니다.
Très bien. 카페오테크는 파리의 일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프랑스인들뿐만 아니라 이민자, 이주예술가, 유학생, 심지어 관광객들까지 편하게 방문할 수 있게 마음을 활짝 열고 손님들을 맞는 카페다. 내가 이곳에서 커피를 배우고 일한 가장 큰 이유는 카페오테크를 이끄는 글로리아의 커피에 대한 철학과 가치관에 깊이 감명해서이다. 이곳에서는 기본적으로 좋은 커피의 맛과 질을 갖추되 함께 일하고 만나는 사람들과 그 커피를 통해 나누는 마음을 배우게 한다.
Passant par la Martinique, la Guyane et tout ça.
이곳에서 로스팅하고 일하는 시간 동안 그 커피를 잘 만드는 기술만큼이나 그 안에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담는 법을 꾸준히 배울 수 있었다.
Tous différents, puisque dans le monde, il y a cinq millions de cafés différents.
글로리아는 요즘 caféology, 즉 커피에 대한 이론을 확립하는 데에 자신의 여생을 바치고 있는 중이다.
Quelques-uns sont fins, sont des cafés de spécialité et nous pouvons les déguster et découvrir chaque jour de notre vie un café différent.
커피를 단순히 잘 만드는 데에 머물지 않고 그에 관련한 사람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글로리아의 가치관이 그대로 보인다. 이러한 글로리아의 가치관은 커피에도 그대로 드러나는데, 특히 그녀가 선택한 약 서른 종류의 다양한 커피들은 그 각각의 머나먼 나라들의 다양한 사람들의 향과 마음을 느끼게 하는 오묘한 매력이 있다.
커피 마니아라고 자부한다면 파리의 카페오테크는 놓치지 않길 바란다. 프랑스의 커피가 맛없다는 편견을, 프랑스 사람들이 불친절하다는 인상을, 커피는 단순히 카페인 충전을 위한 마실 것에 불과하다는 인식을 한 번에 씻어주는 카페이기 때문이다. 파리에서 단 한 잔의 커피를 선택하고자 한다면 센느 강변이 있는 이곳에서 친절한 파리의 바리스타들이 만들어주는 커피 한 잔을 선택해보면 어떨까?